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을 안겨다 드릴 오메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코인 가격 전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2025년 하반기에 알트코인 불장, 즉 밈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이 될 걸로 예측이 되는 가운데 과연 어디까지 상승이 될지 한번 체크해 봐야 된다. 여기 보시면 도지코인의 상승 추세를 확인했다라고 나옵니다. 도지코인은 ETF가 이미 승인이 돼가지고 앞으로 엄청난 상승 곡선을 그릴 텐데, 도지 다음으로 유명한 밈코인 1대장, 2대장이 누굽니까? 바로 시바이누랑 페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과연 도지를 따라서 어디까지 상승할지 좀 알려드릴 거고, 이 친구로 수익 내는 방법 설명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을 드릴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100% 제가 무료로 지급을 드리는 투자지원금 500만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500만원 같은 경우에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참가가 가능하시고요. 이 500만원 받는 방법은 제가 영상 중반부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우리가 수익이라는 걸 내기 위해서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일정을 좀 체크해 봐야 됩니다. 2025 하반기 불장 대비해서 이 락업의 일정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시바이누 코인의 락업 해제 일정, 이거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 락업이라는 거를 여러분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을 한다면 엄청나게 돈 벌기 쉽다라는 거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이 락업을 통해 가지고 시바이누 코인 수익 내는 방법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락업 해제라는 게 일어나게 되면 락업이 돼 있던, 즉 묶여있던, 잠겨있던 물량들이 한 번에 풀리게 되면서 10% 이상의 급락이 나옵니다. 그래서 세력들 있죠. 세력과 큰손들 입장에선 이미 코인에 수천억 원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10%만 하락하더라도 수백억 단위로 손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 입장에선 이 락업 해제가 다가오기 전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이렇게 펌핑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고점에서 본인들의 물량을 정리한다. 이게 바로 세력이라는 애들이 락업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방식 중에 하나고요. 자, 그래서 결국 시바이누도 이런 바닥권에서 세력이 매집이라는 걸 끝내고 락업을 핑계로 가격을 펌핑시킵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정한 이 목표 가격에서 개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털어넘기고 탈출한다라는 거죠. 개미 입장에선 정보가 없거든요. 본인들이 매수한 구간에서 세력들이 도망친 줄도 모르고 가격이 상승할 것 같아서 매수하지만 실제로 세력이 털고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의 상승이 일어나긴 어렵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시바이누 코인으로 수익을 내려면 이 두 가지 정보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바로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 가격, 이 두 가지 정보만 알고 있더라도 이번 하반기 불장이 왔을 때 반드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수익을 낼 만큼 내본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수익을 더 내는 것보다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저한테 더욱 큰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신다면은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고 제가 올리는 영상마다 시청을 해주실 거잖아요. 자, 그런 의도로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관련 내용들을 설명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시바이누의 투자 대행 자료집을 준비해왔습니다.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이 있고요. 25년도 9월 기준 세력들 매수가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계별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좀 낼 수 있을지 관련 자료집이 여기에 싹 다 모여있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100% 무료로 전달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화면의 번호 있죠? 010-4826-2139 번호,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로 오메가라고 제 이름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00% 무료로 방금 보신 PPT 자료집을 제가 문자 답장으로 전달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직까지 안 받아가신 분들 화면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오메가 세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셔서 이번 하반기만큼은 여러분들이 돈을 잃는 게 아니라 꼭 수익을 내셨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메가의 100% 무료 지급 투자지원금 이벤트고요. 500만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에 있는 번호 010-8672-3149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일단 여러분들 100% 무료니까 500만원 먼저 받으세요. 500만원 먼저 받으신 다음에 여기 억대 시드머니 프로젝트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500만원 중에 100만원을 5종목으로 나눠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5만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 이 밈코인들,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이 밈코인들로 진입을 하시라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마찬가지로 오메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 5종목 매일매일 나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정말 다시는 다른 거 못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금전 요구 전혀 없이 전달되는 이벤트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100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5억도 벌 수 있고 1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100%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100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100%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500만원 투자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